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 제철 비단 가리비찜을 준비했습니다. 예쁜 주황빛 껍데기 속에 관자가 두툼하게 차 있는데요. 통통한 관자는 자체의 감칠맛이 풍부해 쪄서 먹었을 때 본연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함께 먹을 때 맛있는 모짜렐라 치즈, 음, 초고추장 소스, 후식은 레몬. 오늘 살이 꽉 찬 비단 가리비찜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맛있다.
너무 맛있어.
별미 중에 별미. 맛있어요. 오늘의 디저트 레몬. 오늘의 음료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!